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이 차량 정말 고급스럽고 세련된 디자인에 두 자릿수의 높은 연비까지 가지고 있는 플래그십 세단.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이 앞에 있는 BMW의 7 시리즈 차량입니다. 네, code name G11 차량이죠. 바로 신형 바디의 7 시리즈 차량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세미 드레스업까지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원래 신차가가 무려 1억이 넘었던 약 1억 3천에 달했던 차량인데요. 반 이상 뚝 떨어진 50%가 그냥 날아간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면은 저희 요차어때에서 판매하고 있는 판매 금액은 5,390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일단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2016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69,000km. 네, 단 69,000km 달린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BMW의 플래그십 세단 7 시리즈 가장 많이 찾으시는 730 디젤 xDrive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이 차량 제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 두 자릿수 이상의 놀라운 공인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형 세단을 원하시는데 연비 효율성까지 같이 보시는 분들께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정말 넉넉한 공간과 그리고 정말 여유로운 옵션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은 사이즈의 패밀리 세단으로서 정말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이제 외관부터 한번 살펴봐 드릴 건데요. 일단 전면부 디자인에서 보셨을 때 좀 더 과격한 느낌의 M 범퍼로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요. 지금 보셨을 때 확실히 이 7 시리즈의 전면부 디자인을 한층 더 높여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이 밑에 에어 스커트 부분도 이렇게 크롬으로 두껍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차 남다르다라는 그런 인상을 보여줄 것 같고요. 네, 이 kidney 그릴 자체가 이렇게 가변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엔진 열에 따라서 열렸다 닫혔다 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지금 가운데 보시면은 전방에 카메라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의 이 BMW에서 칭찬해줘야 되는 부분, LED 라이트를 넘어선 레이저 라이트예요. 레이저. 네, 어렸을 때 장난치던 그 레이저 포인트 있죠? 그 레이저로 되어 있는 라이트이기 때문에 직진성이 정말 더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확실히 밝은 고휘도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측면으로 봤을 때 휠도 네, 그냥 안 놔두셨어요. 지금 출시되고 있는 7 시리즈의 휠로 이렇게 교체를 해주셨습니다. 확실히 네, 디자인적으로도 정말 너무나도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휠의 스크래치도 거의 없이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거의 한 70% 정도 네, 타이어 tread 충분히 남아있고요. 에어 덕트를 이어져서 나가는 이 크롬 라인으로서 정말 더 길어 보이고 더 멋져 보이는 그런 옆태를 구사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네, soft closing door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휠도 지금 앞에 휠과 동일한 휠로 바꿔놨고요. 뒤에 타이어 한 50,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이 차량 앞에만 M으로 바꿔놓은 게 아니에요. 지금 후면부 보시면은 정말 세련된 디자인의 느낌의 이 M 범퍼로 또 바꿔주셨습니다. 앞뒤에 지금 M 범퍼로, 그리고 거기에 지금 휠까지 전체적으로 semi dress-up을 해주셨고요. xDrive, 네, 4륜구동이에요. 네, 이 땅을 다 밟고 짓밟고 가는 4륜구동의 힘, 네, 정말 모든 길들을 네, 놓치지 않고 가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네, 트렁크 뭐 당연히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져 있죠. 거기에 트렁크 공간도 뭐 대형 세단답게 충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양옆으로가 뚫려 있기 때문에 지금 골프백도 충분히 실을 수 있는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닫힘 상태도 지금 완벽해요. 그리고 이제 반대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69,000km, 정말 7만 km도 주행하지 않은 완벽한 주행거리 때문에도, 그리고 지금 이렇게 semi dress-up까지 해주셨을 정도로 전 차주분의 애정이 보이는 그런 외관 컨디션을 한번 봤는데요. 저와 함께 이제 실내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지금 외관에 이런 semi dress-up에 거기에 이 주행거리, 지금 어떤 차량과 비교하셔도 금액적으로도 메리트 어마어마하다는 거 아마 느끼실 겁니다. 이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지금 귀 기울이시고 들어야 돼요. 이게 디젤 차량이 맞나 아마 두 귀를 의심하실 겁니다. 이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걸렸어요. 네, 걸렸어요. 이 차량은 주의사항이 꼭 있습니다. 주유소 가셔서 사장님 이거 디젤 넣어주세요, 경유 넣어주세요 꼭 얘기하셔야 돼요. 그 정도로 정숙하고 부드럽습니다. 네, 완벽한 그런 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완벽한 컨디션에 진짜 이 퀄팅의 느낌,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요. 옵션 한번 설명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 둘 다 당연히 전동 시트에 지금 조수석까지 메모리 시트 기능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뿐만 아니고 조수석까지 마사지 기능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필러 쪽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 차량 지금 하만카돈의 스피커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3포크에 정말 스포티하게 변한 이 핸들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 그리고 오디오 버튼 당연히 탑재되어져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는데, 네, 스마트 크루즈의 반자율 기능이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와 그리고 이 핸들을 조정해주는, 네, 반자율 주행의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네, 편안한 주행까지 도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예전과 다르게 예전엔 주행거리 그리고 방향만 살짝 나왔다면은 이제는 애니메이션 효과까지, 네, 이 세대를 진화하면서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주는 정보의 양도 정말 빠르고 많게 변화를 했습니다. 확실히 정말 큰 사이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탑재를 했고요. 이제 썬루프부터 한번 개방해 볼 건데요. 제가 왜 손 뺐냐면은 엔진 소리 들리냐 한번 들어보시라 이거예요. 진짜 사람들 지나가는 소리가 더 커요. <laughs> 진짜 정숙합니다. 네, 일단 이따 한번 또 들려드리겠지만 정말 정숙하고요. 지금 이 썬루프, 네, 지금 작동 상태까지도 완벽합니다. 열리고 닫힐 때, 네, 잡소리 하나 없이 지금 완벽하고 머리 뒤에 끝까지 열려가지고 파노라마 썬루프 전혀 부럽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네, 요즘 많이 유행이죠. bezel-less의 이런 룸미러, 네, ECM 룸미러. 그리고 그 옆으로 보시면은 블랙박스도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하이패스는 없어 할 수 있는데 이 차량, 네, 이 아래쪽으로 하이패스 기계도 일체형 이렇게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안으로 들어가 있던 이 디스플레이가 밖으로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floating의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정말 더 선명해지고 더 확실해졌어요. 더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더 편해졌고요. 그리고 지금 내비게이션도 지금 이렇게 정말 사용하기 좀 더 편하게, 네, 그리고 듀얼 스크린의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이제 정말 이 차량의 압권 중에 하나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일단 360도 around view 요것도 정말 선명한데 저는 요 부분 주목해 주세요. 핸들과 함께 지시선뿐만 아니고 카메라가 같이 돌아갑니다. 네, 이 부분이 진짜 이 기술의 진화는 어디까지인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고 전방 카메라 앞으로 갈 때도 동일해요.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넓게, 네, 그냥 와이드한 이런 각으로도 확인을 할 수 있게 되어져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차량 모습을 모형화해서 360도로 또 이렇게 차량의 주위를 살펴볼 수 있게끔 카메라 환경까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네, 이 부분에 지금 이렇게 비상 깜빡이 버튼과 그리고 지금 이렇게 차량에 동그라미 모양이 하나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세이프티 기능들을 모두 다 탑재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네, 일단 전체 다 킬 수가 있고 individual로 자기가 원하는 부분만 킬 수가 있는데요. 차량의 안전장치 기능들을 모두 다 탑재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차선 이탈할 때도 조향에 간섭을 하고, 그리고 앞에 차량에 뭐가 껴들거나 아니면 측면에 뭐가 들어온다 할 때도 차량이 알아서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운전에 조금 도움을 줄 수 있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이제 내려올게요. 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즐겨찾기 버튼들, 네, 이렇게 탑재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CD 플레이어 기능과 그 밑으로, 네, 이 BMW에서 버튼 까지는 거 이제 더 이상은 막겠다는 또 두 번째죠. 이 공조기 버튼이 터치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터치식으로 공조기 버튼이 바뀌어가지고, 네, 이제는 더 이상 버튼이 까질 일이 없어요. 네, 그리고 보시면은 운전석 부분, 네, 조수석 부분 모두 다 통풍 시트에 열선 시트까지 3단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또 특별한 기능이 하나 더 있죠. 이 공조기에서 다른 향의 방향제를 공조기와 함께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든 수트와 그리고 그린 수트의 향을 두 가지로 나눠서 감성적인 옵션까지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네, 기어 노브도 이제 신형으로 바뀌었죠. 네, 이 기어 노브 옆으로 보시면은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와 에코 프로 모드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파킹 어시스트 버튼과 그리고 view 버튼, 거기에 네, 정말 승차감까지 좋은 네, 이 에어 서스펜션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모두 다 그냥 다 알루미늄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이제 더 이상 버튼 까지는 거 BMW에서 듣기 싫어해요. 버튼 이제 까질 거 전혀 없습니다. 거기 iDrive 시스템까지 이렇게 앞자리 공간 한번 살펴봐 드렸는데 뒷자리 공간은 이제 얼마나 나온지 저와 함께 이제 뒤로 한번 넘어와 보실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이 7 시리즈 차량, 뒷자리 확실히 대형 세단 맞네요. 정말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하고요. 이 뒷자리도 당연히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트 이렇게 올라오시는 거 보이시죠? 정말 편안한 포지션으로 만들어주는 이 전동 시트까지 당연히 이렇게 탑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정대리가 가장 좋아하는 옵션이죠. 프라이버시. 네, 옆에 커튼, 그리고 뒤에도 보여주세요. 정대리는 항상 이 프라이버시를 중요시하거든요. 정대리의 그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는 앞뒤 양옆 다 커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뒷자리도 독립식의 공조 에어컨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BMW 7 시리즈 이 신형 바디가 나오면서 논란이 됐던 게 바로 이거였죠. 이 자랑스러운, 보면 볼수록 자랑스러운 이 삼성의 태블릿이 이 BMW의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물리적 버튼이 아닌 이 태블릿 PC를 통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게 또 BMW 커넥티드라는 이 태블릿 PC를 만들어냈는데요. 확실히 이 삼성에 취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한번 살펴봐 드렸는데 이제 정말 정숙해서 지금 시동이 걸린지도 모르겠는 이 BMW 7 시리즈 차량 제가 끌고 나가서 이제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시운전을 위해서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디젤이라고 얘기 안 하면 모를 정도로 정숙하고 거기에 너무나도 부드럽습니다. 일단 6기통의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부드럽고 되게 정숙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이 차량 짧지만 한번 이제 살짝 밟아볼게요. 진짜 고개가 제껴져요. 진짜 가속감 하나만큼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진짜 웬만한 스포츠카를 따라갈 정도로 출력감, 지금 엄청난 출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살짝 달리다가 한번 브레이크 밟아볼게요. 차를 매끄럽게 세워준다는 느낌? 네, 정말 고급차다운 그런 느낌으로 차를 부드럽고 매끄럽게 세워줍니다. 이렇게 짧게나마 시운전 한번 해봤는데 이 차량 이제 제가 내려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총평에 앞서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완전히 지금 에어컨까지 켜고, 네, 주행까지 하고 들어왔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디젤이 맞냐고 저한테 되물으실 정도로 정말 정숙하고요. 지금 라이트 보이시죠? 이 레이저 라이트까지 정말 엄청난 디자인의 효과까지 주고 있는 이 BMW의 7 시리즈 차량, 이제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릴 건데요. 2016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69,000km입니다. 네, 69,000km. 짧은 주행거리를 주행한 차량에 거기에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 BMW의 플래그십 세단 7 시리즈 730 디젤 xDrive 등급의 차량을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일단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 신차가는 1억 3천이 넘었던 차량인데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지금 5,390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동급 비교해 보세요. 정말 짧은 주행거리에 지금 앞뒤에 M으로 바뀌어 있죠. 거기에 지금 휠까지, 네, 세미 드레스업까지 되어 있는 가장 저렴한 금액에 가장 짧은 주행거리에 구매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자릿수의 연비에 이 네 바퀴가 모든 지면에 동력을 전달하는 사륜구동까지 뭐 더 이상 바랄 게 없는 정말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 7 시리즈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으셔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은 저희에게 연락 주시거나 이 아래에 있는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 내용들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들 찍어 나갈 거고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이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매일 6시에 올라오는 저희 영상들 놓치지 않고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 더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으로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의 이대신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